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사 장 부르십니다.
예수 나를 오라네, 예수 나를 오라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 새벽의 제단을 쌓게 하시고 첫 시간 입을 열어 주님을 찬송하며 기도로 주님과 교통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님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살게 하시사 오늘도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게 하사 날마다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십사 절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십사 절로 이십구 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하고, 어떤 이는 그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는 그가 선지자니 옛 선지자 중에 하나와 같다 하되, 헤롯은 듣고 이르되 내가 목벤 요한 그가 살아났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으되 하지 못한 것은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러라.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귀인들로 더불어 잔치할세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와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하고 또 맹세하기를 무엇이든지 네가 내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라도 주리라 하거늘 그가 나가서 그 어머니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이까? 그 어머니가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 그가 곧 왕에게 급히 들어가 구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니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왕이 곧 시병 하나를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나아가 옥에서 요한을 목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다가 소녀에게 주니 소녀가 이것을 그 어머니에게 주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아멘. 제자들의 선교 여행 기사 중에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세례 요한의 죽음이 갑자기 등장을 합니다. 요한의 죽음은 훗날 아무런 죄 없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죽음을 암시합니다. 제자들의 성공적인 사역은 한 호흡에 서술되지 않고 잠시 세례 요한의 죽음으로 전환을 맞습니다. 이로써 기대를 불러일으켰던 그 성공 이야기에서 이제는 선택받은 이의 허무한 죽음으로 옮겨갑니다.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러 앞서온 세례 요한은 이제 그의 죽음으로 예수님의 죽음마저 예비하는 듯합니다. 우리의 사역이 성공하고 부흥할 때 더욱더 조심해야 합니다. 자칫 그것이 전부인 양 복음을 성공과 번영의 길로 덧칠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진정한 모습은 성공이 아니라 가장 낮은 자리, 가장 비참한 십자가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전도 여행을 통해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납니다. 헤롯은 요한이 부활한 것으로 생각하고 또 어떤 이들은 엘리야 혹은 선지자 중 하나와 같다고 여겼습니다. 비록 그들의 이해가 정확하지는 않더라도 어느 정도 의미 있는 지식에 근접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제자들의 선교는 철저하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사역과 선교는 어떠합니까? 혹 자신의 명성과 성공에 더 초점을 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드러내는 그러한 사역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듣고 즐거워하는 것만으로는 죄의 지배를 극복할 수 없습니다. 헤롯을 보세요. 요한의 가르침을 달게 들었고 헤로디아의 적개심에서 요한을 한때 보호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호한 호의는 진리에 대한 헌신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체면을 위해 의로운 요한을 참수할 때 이미 그의 정체가 드러난 것입니다. 훗날 군중의 지지와 자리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죄 없으신 예수님을 십자가형을 내린 빌라도의 모습 역시 헤롯의 이러한 딜레마를 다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리에 헌신한 자, 옳은 일을 위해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요한이 춤에 대한 보상으로 무참히 죽임을 당하는 어이없는 일이 곧 예수님에게도 반복될 것입니다.
진리에 대한 관심이 헌신으로 이어지지 못할 때 죄는 그 틈을 파고 들어와서 사람을 지배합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배우는 일 못지않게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내 삶에 적용시켜 삶의 기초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아가는 복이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말씀을 주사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게 하시고 주님, 주님의 이름만을 높이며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도 주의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며 주의 영광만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구십육 장 부르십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이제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교역자와 선교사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성령이 충만하도록 기도합니다. 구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구원의 하나님께 날마다 찬양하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계속되는 질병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늘과 땅에 복을 주시고 그 복을 많은 사람과 함께 나누며 살아가는 복된 한날이 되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심과 교통하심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